우린 종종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그동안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런, 이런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쓰신다. 조금 더 신실한 사람, 뭐 조금 더 정결한 사람, 조금 더 경건한 사람, 이런 어떤 조건을 우리가 자꾸 붙이기 시작하면 우린 자꾸만 사람의 조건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해석하는 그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사명을 맡길 때는 그곳 가운데는 어떤 인간의 생각과 우리 인간이 배려하는 그것을 초월한 하나님의 어떤 주권적인 선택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느새 이 세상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경쟁하는 것, 이 세상에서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을 우리 자신도 모르게 교회에 가져와서 우리 보기에 더 나은 사람, 더 좋은 스펙, 내보, 우리 보기에 굉장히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준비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실 또 그런 사람들 중에 쓰임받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성경은 다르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때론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은 사람을 어, 믿음의 자리에 이렇게 떡 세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어, 믿음의 사람들 이름만 들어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인물들이 줄을 잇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까? 근데 그 명단 한가운데 도무지 어울릴, 어울리지 않는, 않는 한 이름이 등장하는데 그게 바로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요즘 여성들에게 성경 속의 인물 중에 가장 어떤 배우자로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라면 항상 빠지지 않는 인물 중에 하나가 보아스입니다. 근데 이 보아스의 어머니가 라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여인을 통해서 얼마나 훌륭한 아들을 낳게 하셨고 그 아들을 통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보를 이어가게 하신 거예요. 인간의 생각과 상상으로는 도무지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길들을 하나님은 열어가신다. 그럼 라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리고라는 그 성에 살던 창녀였죠. 기생.
그 시대나 지금이나 어떤 이런 기생 같은 사람들은 존중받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 속에서 그녀는 공동체에서 배제된 채 구석으로 밀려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라합을 믿음의 계보에 올리신 거예요. 그녀가 뭔가 위대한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율법을 잘 지키거나 뭐 무엇을 열심히 배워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게 한 그런 어떤 일을 만들어서도 아니죠. 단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분이 아모리 땅에서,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신 것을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라합의 믿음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믿음이었어요. 생각하지 않았어요. 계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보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녀는 자신이 속한 세상을 등지고 그 순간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단한 거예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지체했다면 막 정탐꾼이었을 때 어쩔 줄 모르다가 정탐꾼 정탐꾼대로 어디로 가버리고 자기는 이것도 저것도 하지 못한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편에 적극적으로 서는 그 라합의 믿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셨다. 왜? 드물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완벽히 준비된 사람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은혜를 받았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찾는 거예요. 어, 라합처럼 과거가 복잡하고 상처가 많고 내세울 것 하나 없어도 말씀이 들리는 순간에 그렇다, 하나님 말씀대로 나는 믿어야 되겠다, 나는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나는 행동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신분을 가지고 내가 어떤 과거를 가진 것은 하나님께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왜 그 많은 여리고 사람들 가운데 라합을 주목하셨을까요? 그녀는 율법도 몰랐고 어떤 경건한 제사에 참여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라합의 행동을 두 가지로 해석해 보고자 합니다. 그녀의 인생을 뒤바꾼 두 장면을 중심으로 우리의 믿음도 그 길 위에 서 있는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라합의 믿음은, 믿음은 하나님을 감동시켰다. 하나님을 감동시킨 거예요. 라합은 처음부터 어떤 그 신앙의 경계 안에 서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이방인이었고 이방신을 믿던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기생이었고 이방인이었고 하나님의 백성과 아무런 연결고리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녀의 삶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어떻게 됐죠? 철저히 배제된 인생이라 했습니다. 누가 봐도 믿음의 계보, 그 영광스러운 계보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는 아마 천 명에게 물으면 천 명 다 아마 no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뜻밖의 장면 하나를 보여줍니다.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듣, 듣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듣는 순간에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녀 안에 오래 묵은 그 생각들과 그동안 가져있던 그 가치관들이 일순간에 다 무너지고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이게 라합의 고백이에요. 어마어마한 신앙 고백이잖아요. 라합은 전쟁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녀는 그곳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자신의 민족이 섬기는 우상과는 전혀 다른 온 세상을 다스리는 참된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비로소 라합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라합은 묻지 않았습니다. 왜 여리고를 침략하는지, 그리고 이 전쟁이 누가 옳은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따지지 않았습니다. 라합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 하나님이 참된 진짜 하나님이시라면 아, 내 인생을 걸어야 하겠다. 내가 여기서 머뭇거리면 안 되겠다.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한 거예요. 이해보다 믿음이 앞섰고 해석보다 순종이 앞선 거예요. 계속 골똘하게 연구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들이 있어요. 선교지를 비유해서 일본 사람이 선교지에 가면 가장 먼저 이 도서관을 만든다고 합니다. 예, 선교 전략을 짜기 위해서. 그리고 한국 사람은 가면 아무것도 없는데 교회를 만든다고 그래요. 태국 사람들이 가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리집을 만든다고 해요. 이건 뭐냐, 각자 특성에 따라 가는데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교회죠. 십자가와 교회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만큼 각자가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대응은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자신의 민족이 섬기는 우상과는 전혀 다른 그분을 만났다는 그 사실은 라합에게서는 잊을 수 없는 그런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라합의 믿음은 어떤 뭐 정돈된 교리나 이론이 아니었어요. 그 당시 뭐 로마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주석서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반응한 진실하고 순수한 어떤 한 여인의 결단이었죠. 이런 믿음은 구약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약의 오순절에도 비슷한 반응이 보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해서 오순절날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뭐 삼천 명, 사천 명씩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사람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 영혼이 찔림을 받으니까 견디기 힘들어서 그 제자들을 찾아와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 삼천 명, 사천 명인 거예요. 그들은 복잡한 설명 없이 들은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를 그렇게 직면하고 회개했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삶의 방향을 바꾼 사람들이, 믿음은 바로 그런 순간에 시작되죠. 근데 모두가 그렇게 반응하지는 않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예. 이 사람들은 뭐냐? 말씀 대신 사람을 본 거예요. 진리 대신 조건을 본 거예요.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 아닌가? 또 이 사람들은 배움이 없는 사람들 아닌가? 그 어디서 이 사람들이 이 놀라운 말씀을 전하는가? 그, 그 말씀에 감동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사람의 시험이 들어가지고 거기서 옴짝달싹도 못하고 은혜도 못 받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인 거예요. 우리들 안에서 누구라도 이 앞에 나와서 간증하라고 그러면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받게 돼요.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지만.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미국에서 신학교 다닐 때 그 웨인 마이어라는 그 멕시코 선교사님, 미국인 멕시코 선교사님인데, 그분은 정말 평생 giving의 삶이었어요. 주는 것, 나눔의 삶이었거든요. 자기의 어떤 삶도 나눔의 삶이었고, 어, 뭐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눔을 통해 더 이렇게 더해진다는 것을 가르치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분의 강의였는데, 월요일부터 계속 나눔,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토요일, 마지막 금요일 날은 나눔에 대한 여러분들이 실천한 것을 간증하는 날이라 했는데, 그때 정말 어, 한국 어떤 적인 어떤 신앙과 그, 그 사람들의 신앙이 다르다는 걸 어, 많이 깨달았습니다. 뭐 친구가 내가 좋아하던 그 벽에가 있는데 그 벽에를 내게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렇게 간증하고, 정말 작은 것들에 대한 자기 삶에 일어난 그런 변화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캐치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간증이었던 거예요. 죽었다 살아난 것, 교통사고 났다가 정말 극적으로 구원받은 것 다 간증이지만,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놓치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도 잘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를 나누시고 지식을 나누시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복음에 대한 열정도 나누시고, 라합은 정탐꾼들과의 짧은 대화 속에서 그녀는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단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물론 하나님 편에 서 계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서 있게 된 어떤 영적인 계기가 있을 겁니다. 우린 때로는 그것을 첫사랑이라고 영적인 거듭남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시간이 오래되면 내가 왜 여기 있는지에 대해서 물음표를 가질 때가 많아요. 신앙의 어떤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있지 않는다면, 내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워하거나 방황하는 이유는 내가 왜 여기 서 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잘 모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완벽하게 정리된 사람보다는 말씀 앞에 진심으로 반응하는 사람, 모든 준비가 끝난 사람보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바로 믿음은 그곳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뭐냐? 라합의 행동이 하나님의 시선을 붙잡았다. 자, 라합의 이 한 여인의 행동이 하나님의 시선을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감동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것은 굉장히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것으로 끝나면 그 다음엔 열매가 아무것도 없죠. 믿음은 고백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믿음은 삶으로 이어지는 선택과 행동이 반드시 따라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믿음을 마음속의 확신이나 어떤 하나님의 뜻에 대한 동의 정도로 여깁니다. 하나님 뜻에 내가 동의했다라는 것을 믿음이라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한 사람이 실제로 보여지는 구체적인 삶의 선택과 행동이라는 거예요. 말만 해서는 믿음이 아니다. 라합의 행동은 바로 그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여리고 왕이 정탐꾼을 잡으려고 사람을 보냈을 때 라합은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 이 장 사 절과 육 절입니다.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올려 삼대에 숨겼더라. 라합은 단순히 친절을 베푼 것이 아닙니다. 라합은 목숨을 걸고 그들을 피, 어, 그들을 피, 어, 어, 피하게 도와준 거예요. 정탐꾼이 누구인지 어떤 계획을 가졌는지 뭐 잘 몰랐어요. 하지만 그녀는 단 하나를 믿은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그럼 내가 도와줘야겠다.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얼마나 단순하고 명료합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내가 솔선해서 이들이 어려움에 빠진다면 내가 도와줘야지. 그 중에 그 앞에는 뭐입니까? 설사 내가 화를 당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믿음은 상황이 다 정리된 뒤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했죠. 말씀이 마음을 흔들 때 그 중심이 먼저 움직이는 것, 그게 믿음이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라합의 반응과 그의 중심을 본 거예요. 정탐꾼을 라합의 집으로 보내신 건 또 그녀가 그렇게 반응할 줄 아셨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주목하신 것은 뭐냐? 그녀가 생명을 걸 줄 몰랐던 거예요. 그녀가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해 줄 줄 어느 정도 이야기하고 어느 정도 할 줄 알았지만 생명을 걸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을 주목받기에는 충분했다. 우리는 종종 이런 말씀을 듣고 머뭇거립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 확신이 좀 더 서면 움직이지. 사실 우리가 기도응답 받을 때 제일 힘든 게 그러잖아요. 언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 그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언제 움직여, 움직이면 좋을까? 그렇지만 라합은 달랐습니다. 한번 들은 말씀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자 그녀는 즉시 움직였던 겁니다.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배웠으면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신다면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 말씀에 그냥 정직하게 반응하고 움직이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열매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계산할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요. 야고보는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 예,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아니냐. 그런 마음을 품은 것으로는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녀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각오로 그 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 의로 여긴 게 아닌가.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라합은, 어, 사랑하는 여러분, 라합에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죠. 그 장면을 바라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내 백성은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이 이방 여인이 목숨을 걸고 내 백성을 구해줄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선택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그 중심이 여러분의 삶의 행동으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호수아 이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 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당시 사람들 눈에는 이 붉은 줄이 별것 아닌 것처럼 어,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라합은 잊지 않고 자기와 자기 가족과 형제들 다 불러 묶고 불러 모아서 이렇게 붉은 줄을 이렇게 메어서 어, 이 범위를 떠나지 않게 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죠. 성이 무너지는데 줄 하나 걸어놓은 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줄이 방패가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벽이 되어 막아주는 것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됐냐? 하나님은 그 줄을 언약의 표식으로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때 항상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 사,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느냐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냥 하나의 붉은 줄인데 하나님은 라합과의 언약의 표식으로 붉은 줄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줄 안에 있는 사람은 다 살아났고 그 줄 밖에 있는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로 하여금 출애굽의 밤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를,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날 죽음의 심판은 그 집을 넘어갑니다. 그 피는 하나님과의 그 약속의 증거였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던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주님의 보혈이 바로 그 붉은 줄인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높은 성벽도 아니고 강한 어떤 인간의 의지도 아닙니다. 그저 십자가 아래 머무는 믿음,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 은혜의 표식이 우리로 하여금 다시 어, 일어, 일어나게 하고 다시 우리가 회복하는 그 어떤 거룩한 통로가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런 것은 정말 미신처럼 뭐 이걸로 다 충분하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충분하다. 그 피로 내가 내 백성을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라합을 비롯해서 이 위대한 사람들에게도 참 허점은 많죠. 노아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술에 취해서 벌거벗은 채 이래 있다가 아들, 아들이 그 벌거벗은 걸 보고 또 아들을 저주하기도 했죠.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거짓말을 했고 모세는 분노에 휩싸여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또 라합은 기생이었죠. 그들이 완전해서 쓰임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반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그 반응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많이 아느냐, 얼마나 많이 경험했느냐, 얼마나 많은 어떤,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너희가 순종할 수 있느냐가 하나님께는 더 중요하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그들은 율법학자도 아니었죠. 학문이 깊은 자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하면 어, 무슨 동네 이라면 굉장히 부유하고 좋은 동네라 하지만 어떤 동네 하면 굉장히 가난한 동네를 상징하잖아요. 갈릴리가 바로 그런 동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직업은 세리, 어부, 열혈당원, 여러분, 이것은 로마인도 바리새인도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존재감 제로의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선택하셨어요. 그들이 순결했기 때문이 아니라 계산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그냥 나를 따르자라는 그 말씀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랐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들리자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 그들은 곧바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고린도 전서 우리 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선택하는지 바울이 잘 기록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인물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우리가 생각했던 그 기준과 너무나 다르지 않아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떤 선택의 기준에는 세상의 어떤 감투를 가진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라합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시죠. 조건보다 진심으로 어떤 이력이 많은 것보다는 잘 순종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돌아오는 한 주간 이 한 가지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인가? 너무 계산하고 너무 많은 생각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시간을, 그 타이밍을 놓치지는 않는가? 지금까지 만약에 그렇게 해왔다면 우리가 이번 주 이 한 가지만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그 감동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을 흔들어 댈 때, 아, 이때가 하나님께 내가 순종해야 될 때다. 그렇게 반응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